지금 보세요. 보시면 이게 지금 때린 거예요, 민 거예요? 뭐 그렇게 잘 모르겠잖아요, 사실.
맞아요. 프로님, 퍼팅이 가장 안 됐습니다.
네.
일본에서 치는데, 오, 좀 만만하게 <laughs> 봤거든요?
네.
그냥 툭 치면 들어가지 않을까 했는데, 절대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렇죠. 퍼팅을 좀 한번 알려드렸었어야 되는데 이제 못 알려드려서 간결하고 쉬운 좀 스트로크를 한번 알려봐 드릴게요. 일단은 원래 하셨었던 것처럼 셋업 그립을 잡고 셋업을 한번 잡아 볼게요.
네. 네, 요렇게요.
다 하신 건가요?
네. 뭘 더 해야 되죠?
네, 그러면 제가 이제 <laughs> 주시고, 이래서 이제 좀 뭔가 조금 설명이 조금 필요한 거예요.
아, 네.
이 퍼터도 보면 이렇게 약간 기울어져 있잖아요.
네.
얘는 이제 모든 클럽 중에서 가장 이 라이 앵글이 서 있는 70도를 가지고 있어요.
오.
계속 똑바로 똑바로 유지해 주는 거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팔꿈치에 퍼터를 붙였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얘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퍼터가 이렇게 몸에 이 팔꿈치에 이렇게 붙어 있다고 치면 여기 이 제 팔꿈치에서부터 샤프트는 지금 동일 선상이잖아요.
음, 음. 네.
그죠? 이 숙여진다면 얘를 비교적 좀 반듯하게 움직이기 쉬운데 헌식이 지금 완전 이렇게 쭉 다 아예 피고 계셔서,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예를 들어 팔꿈치에서부터 우리 샤프트 끝까지 헤드까지 일직선이 될 수 있긴 한데, 이 상태로 뭔가 이 추운동 이렇게 스트로크를 하기에는 여기 어깨랑 팔들의 힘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음, 어,
그래서 적절하게 이제 상체도 숙이고 그다음에 무릎도 좀 구부려야 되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 사실 이제 팔꿈치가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음,
그래서 팜 그립이라 해서 이 손바닥 위주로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퍼터 그립을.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그립서부터 이렇게 잡으면 제 거의 팔뚝하고 샤프트하고 거의 이렇게 한 선상에 오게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가장 쉬운 게 이제 이렇게 살짝 엄지를 이렇게 쥐면 손바닥에 여기 생명선이 보이죠?
음,
여기에 이 퍼터 왼쪽 모서리를 이렇게 갖다 대시는 거야.
음,
그러나서 뭐 이 검지는 접어도 되고 펴도 좋은데, 보통은 저는 이제 이렇게 피게끔 알려드려요.
음.
이렇게 하는 게 뭔가 좀 처음에 접하실 때 쉬우셔서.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 처음에는 여기 새끼손가락이 좀 떠요. 왜냐면 바닥 위주로 잡히다 보니까.
네.
근데 이제 계속 잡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 여기도 이제 좀 단단하게 잡히실 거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 얘가 돌아갈 수 있는 양이 굉장히 적어져요.
음,
똑바로 똑바로 움직이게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돌면 안 되잖아요. 많이 많이.
그쵸?
그죠?
음,
요런 그립을 퍼터를 할 때는 잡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 상태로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그냥 악수하듯이
음, 악수하듯이.
잡는데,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여기 생명선 있는 요 라인이 왼손 엄지손가락, 엄지랑 이렇게 딱 겹친다 생각하고서 이 생명선이 여기 위에를 딱 덮으면 보세요.
음,
견고 그 자체 아닙니까?
<laughs> 견고 그 자체.
견고 그 자체. 헐겁지 않는, 절대 빠지지 않는 견고한 그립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절대 빠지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어,
퍼터를 할 때는 어느 정도 적절한 pressure도 필요해요.
음,
너무 너무 느슨하게 잡으면 얘가 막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덜렁덜렁덜렁 거리거든요.
어,
너무 꽉 잡아도 막 부들부들 떨리고.
음,
그래서 샷 그립보다는 조금 더 강하게. 그러니까 샷을 예를 들어 5대5를 잡는다. 그러면은 한 6, 7 정도는 pressure를 높이셔서 잡으셔야 손의 어떤 손장난이라든지 느슨한 움직임 때문에 퍼터 헤드를 이제 반듯하게 뺐다가 반듯하게 움직이게 하는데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음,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요 생명선으로 엄지를, 여기가 엄지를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
네,
그렇지. 이렇게. 그러나서 이렇게 포개줘도 좋고, 얘는 막 굳이 엄청 밀착해서 잡으실 필요 없어요. 길게 잡히셔도 상관없어요.
음,
떨어져도 상관없고. 예, 그래서 그 상태로 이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이 상태에서 가슴을 좀 펴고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가슴 앞으로 살짝 당겨 보세요. 그러면 지금 이 상태가 팔꿈치에서부터 이 샤프트가 동일선상이거든요.
음,
그러면 지금 오각형이 만들어졌죠. 힘 좀 빼고. 그렇죠. 얘를 바닥에 한번 내려, 이게 깨지지 않게 쭉 내려보세요. 그러면 상체가 굉장히 아까보다 훨씬 많이 숙여졌죠.
음.
근데 훨씬 더 견고해요.
견고 그 자체.
네, 견고 그 자체. 그러면은 요 정도의 느낌은 서줘야 된다라는 거죠.
음,
그러면서 아까 우리 등 펴서 가슴 펴고 등 폈었던 여기 이 등의 긴장감이 조금은 있는 상태에서 팔꿈치는 너무 모으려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음.
그렇지만 이렇게 약간의 쉐입이 생긴다는 거죠. 약간의 구부러짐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게 오히려 우리가 편안하게 스트로크를 할 때 얘를 움직이게 하기 쉽다라는 거죠.
프로님, 우리가 보통 다운스윙 할 때는 툭 내려치면 가속이 붙어서 이게 더 빨리 채가 지나가잖아요.
네. 그렇죠. 다운스윙 때 좀 빨라지죠.
그럼 퍼터도 마찬가지인가요? 아니면 동일하게 속도가 가나요?
퍼터는 조금은 달라요.
음,
특히나 이제 그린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한데 기본적으로 가속을 내면서 치려고 하면 어려워져요. 왜냐?
음, 음,
자, 제가 이제 예시를 들어보면 제가 얘는 지금 정지돼 있었잖아요. 그럼 제가 어느 정도 여기에 속도를 부여시켜 놓고 땅 치면은 얘가 올라간 크기와 속도만큼만 공에 전달이 되겠죠, 힘이.
그쵸?
근데 만약에 드러났는데 제가 내려오면서 이렇게 힘을 줬어요.
오.
그리고 얼마나 줬는지도 몰라요. 이렇게.
<laughs> 어.
네. 그러면 거리를 맞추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음,
롱 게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멀리 어느 정도 적절한 거리가 필요로 하고 방향도 필요로 하고 스윙 동작도 크다 보니까 올라갔던 속도 비례 내려와지면서 클럽 헤드의 속도가 가속이 붙는 게 맞지만, 퍼팅 게임 자체는 얘는 결국에는 홀 인을 위한 거고 정확하고 그다음에 그러니까 정확한 거리도 필요하고 방향도 필요하잖아요.
네.
그러면서 가속을 시키려고 하면서 이제 보통은 앞으로 나아가면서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하시다 보면 열릴 수도 있고 감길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음, 음, 음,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초반에 계속 강조드리고 싶은 거가 어떤 거냐면, 퍼터는 백스윙을 할 때 가속이 좀 있어야 됩니다.
음,
그리고 내려올 때도 그냥 그 속도 동일하게만 와주면 정직하게 거기만큼만 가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조금 더 긴 거리를 쳐보면 더 가속을 안 냈잖아요. 그죠?
음,
올라갔던 그 속도 그대로만 다시 내려와서 탕 하고 맞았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내가 원했던 그 크기만큼 속도만큼만 공에 전달이 돼서 내가 보내고 싶은 만큼의 거리를 맞추기가 쉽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약간은 이 롱 게임하고 퍼팅 게임하고는 조금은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음, 아하.
그 다음에 퍼터는 내 스탠스의 가운데, 그러면 볼은 퍼터보다 약간은 이제 왼쪽 편에 있겠죠. 그래서 가운데보다 약간 이제 왼쪽 편에 있게 돼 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아이언 보통 약간 다 왼쪽 허벅지 쪽으로 향해서 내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딱 직선이에요.
가운데에 있는데 위에서 보셨을 때 페이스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약간은 앞쪽으로 내밀어 주면 좋아요.
음, 앞쪽으로 해야 되는구나.
네네네네. 한번 맞춰볼게요. 생각보다 많이 들었어요.
음,
속도도 속도인데 조금 더 많이 들었다.
더 살짝 들어야 되나?
그러면, 그렇죠. 조금 더 천천히 들고 조금 더 덜 들어도 되죠. 그렇지. 오늘 지금 퍼터 처음 배우잖아요.
네.
그럼 완전 저거는 오케이라고 이제 concede라고 하는 그냥 집을 수 있는 거리예요.
음.
바로 저 볼 바로 앞에 서버렸잖아요.
프로님, 숏퍼팅은 뭐 밀어치라는 사람도 있고 끊어치라는 사람도 있던데 뭐가 맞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끊어치는 것도 밀어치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면요?
예, 그래서 이제 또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면, 이 지금 정지돼 있잖아요.
음, 음,
얘는 가만히 정지됐고 얘도 저는 힘을 안 줬어요. 그럼 여기서 제가 이제 뭐 숏퍼팅이라는 전제로 어느 정도까지만 올려놓을게요.
네. 음,
그러면 이제 현지 씨 보기에 백과 다운, 백과 다운 중에 어디에 움직임이 더 많아요?
어, 백이요.
백스윙 때 좀 더 힘이 많죠.
네.
얘보다 얘가 적었단 얘기는 뭔가 제가 예를 들어 여기서 힘을 이렇게 가지 않는 이상 얘가 앞으로 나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어, 그쵸?
그러면 이만큼 들어서 이만큼 떨어지는 이 힘만 치자는 거잖아요. 지금 보세요. 보시면 이게 좀 때린 거예요? 민 거예요? 뭐 그렇게 잘 모르겠잖아요, 사실.
맞아요.
물리적인 현상을 가지고 얘도 정지돼 있었잖아요.
음? 네.
저기까지 필요한 거리를 연습 스윙을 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러면 이때 템포와 크기가 결정이 되겠죠.
음, 음,
숏퍼팅에 대해서. 그러면 전 보고 아, 이 정도면 갈 것 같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보면 그러면 드는 것보다 아래가 분명히 적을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 전 이렇게 안 할 거니까.
음, 음,
그렇다고 이렇게 때리지는 않을 거고 편안하게 들고 내리고. 아까 제가 템포는 동일하면 좋다고 했잖아요. 갑자기 템포가 급변하면 거리 맞추기가 어려워지니까 들고 툭. 자연스럽게 이제 만들어진 어떤 이 움직임 속에서 그냥 공이 탕 터치되는 게 그냥 그 거리에 맞는 어떤 백스윙 크기와 템포가 있으면 훨씬 더 거리를 맞추는데 수월하다는 거죠. 그리고 직진성도 훨씬 더 좋고.
음,
왜냐면 어떠한 동작도 안 할 거니까.
음.
거리를 맞추는 거예요. 그럼 조금 셌다.
너무 세다.
자, 봐보세요. 제가 장담하건대 세 번 안에 거리 맞출 수 있어요. 방금 거 셌죠?
음,
그럼 방금 거에 데이터가 있었죠. 크기와 스트로크의 크기와 속도가. 그거 감안해서 한번 맞춰보세요.
너무 셌다.
안 셌어요. 봐봐요.
오!
그죠? 세 번 안에 무조건 나오죠? 그러니까 생각보다 쉽게 맞출 수 있다라는 거죠. 어렵지 않게.
음, 음,
왜? 갑자기 힘을 가하지 않으시니까.
음,
근데 만약에 아까 같이 막 백스윙을 크게 하거나 막 앞에를 크게 하려고 하면은 이걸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음.
아시겠죠?